저희 집 뾰족이 비어디드레곤 소개합니다. 비어디드레곤 사육장은 얼만큼의 사이즈가 좋을까요? 세자면 적당하다고 하네요. 유리 두 장도 양쪽으로 잘 끼워줍니다.
나도 한 개만 해볼게.
열고 닫고 해볼까요? 잘 열어지나요?
네.
자동 온도 조절이 있어서 아이가 더 좋아하네요. 비어디드레곤 사육장 바닥재는 모래나 코코바크로 깔아주면 되는데요. 저희는 사육장 안에 두 개의 코코바크를 깔아주었답니다. 분양받았던 곳에서 장신구까지 함께 얻어와서 비어디드레곤 사육장 안에 넣어줍니다.
됐어. 만질 수 있지.
음.
나 손톱이 길어서.
안녕, 난 비어디야. 만나서 반가워. 잘 지내보자. 어, 내 말을 듣는 것 같아.
잘 지내보자. 이제.
어때? 너무 낯설어?
처음 와보니까 적응.
뚜람이 무섭다고?
어, 여기 있다. 다리만 잡기는 좀 그런가? 어, 뭐. 야.
어, 먹었어.
다리. 다리는 치워줘야지.
이름을 뭘로 짓는다고?
뽀족이.
왜?
뽀족하니까.
어디가 뾰족해?
여기.
아, <laughs> 놀랬나 봐.
이렇게, 그 손가락 대지 말고 이렇게 돼야 돼.
어, 맞아.
엄마, 엄마, 이렇게 얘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흔들잖아?
응.
그러면 이렇게 난 멋있는 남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래.
어머, 그래. 표현력 좋네.
그래?
떨어졌는데?
얘가 이렇게 뭘 발, 못 발견하거든?
어머.
그래? 이게 좋은데 안 먹잖아? 음, 안 배고.